제가 워낙 진주 주얼리를 좋아하기 때문에 지난번에 진주 주얼리 추천 영상을 올려드렸던 적이 있는데, 그때 이제 요렇게 조금 기본이 되는 진주 목걸이에 대한 문의가 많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진주 주얼리를 한 번 더 다뤄보려고 하고요. 또 특히나 이번 가을 겨울에 아, 나는 요런 뭐 캐시미어 니트라든지 이런 브이넥 니트, 스웨트셔츠에 딱 요렇게 진주 주얼리 매치하면은 예쁠 것 같다 하는 것들을 진짜 사심 가득가득 채워가지고 쏙쏙 몇 가지를 뽑아왔거든요. 그럼 보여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는요, 바로 요 테디베어 진주 목걸이입니다. 요런 담수 진주 목걸이 진짜 기본템 중에 기본템이거든요. 가격적인 부담도 많이 없는 십만 원대 목걸이에요. 귀엽게 작게 장식이 들어가 있는 테디베어랑 뒤에 목걸이의 잠금 부분이 십사 케이 골드로 장식이 되어 있어요. 십팔 케이로 변경도 가능한데요. 요런 십사 케이 골드로 펜던트를 할 경우에 장점은 시간이 지나도 변색이 없기 때문에 진짜 오래오래 착용할 수가 있어요. 요런 굵기의 목걸이는 이게 길이가 지금 총 사십 센티미터 정도거든요. 그래서 너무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너무 뭐 타이트하게 붙는 길이감도 아닌 쇄골 사이에 딱 떨어지게 내려오는 목걸이인데 진짜 must have 아이템, basic 아이템. <laughs> 진짜 기본이 되는 목걸이라서 두루두루 착용할 수가 있는 그런 만능 아이템인 것 같아요. 요거를 살짝 돌려서 착용해줘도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요런 니트 아니어도 기본적인 니트에도 다 너무 잘 어울리고, 또 특히나 이런 맨투맨, 스웨트셔츠 요런 것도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여기저기 막 다양하게 매치를 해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요 목걸이랑 같이 세트 상품인데 요거는 테디베어 진주 팔찌예요. 담수 진주로 연결이 되어 있고, 요 테디베어 장식 부분이랑 요렇게 잠금이 되는 부분만 십사 케이 골드로 제작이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테디베어 팔찌를 같이 매치를 해봤어요. 요 팔찌는 지금 십칠 센티미터로 제작이 되어 있는 상품이에요. 그래서 저의 손목뼈에서 한 일 점 오 센티미터를 더한 둘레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요 팔찌가 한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거든요. 그래서 조금 그것보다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더 여유를 주고 길이를 책정을 했는데, 어, 보통 팔찌 둘레 정하실 때는 손목뼈를 기준으로 해서 한 일 센티미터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음, 크게 하시면은 딱 보기 좋을 정도의 길이일 거예요. 테디베어 팔찌 말고 기존에 제가 여기 착용하고 있는 팔찌는 윤주얼에 업데이트가 되어 있는 상품인데, 이거는 진짜 거의 저의 피부 신체의 일부처럼 착용을 하고 있는 <laughs> 제품이에요. 너무 가볍고 얇고 걸림이 하나도 없으니까 웬만한 팔찌를 같이 레이어드를 해줘도 다 너무 잘 어울리고 또 하나만 있는 것보다 뭔가 허전해 보이지 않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귀걸이 역시 진주 귀걸이로 포인트를 줬는데 어, 십사 케이 골드로 제작이 되었고요. 뭐 십팔 케이로 변경도 다 가능한 한 제품이에요. 담수 진주가 세 알 이렇게 딱 귀엽게 연결이 되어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뭐 세워도 되고 눕혀도 되고 원하는 대로 조정을 해주면은 딱 거기에 따라서 또 다른 느낌이 나는 그런 제품이고, 조금 더 뭔가 귀에 포인트를 주고 싶고 좀 화려한 느낌을 주고 싶다 하면은 피어싱도 추천을 드릴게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진주 목걸이는요. 짜란! 바로 요 진주 터키 necklace입니다. 요 진주 목걸이에다가 터키석이 가운데에 딱 세팅이 들어가 있는데 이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보자마자 가자! 나와 함께 가자! <laughs> 이렇게 딱 데려온 목걸이인데요. 지금 요 보시면은 여기 불규칙적으로 여기 금볼이 하나씩 하나씩 총 두 개가 들어가 있고 가운데에 터키 스톤이 세팅이 되어 있는 디자인이에요. 요것도 진주는 담수 진주로 제작이 되어 있고 여기 금볼이랑 여기 펜던트 테두리 그리고 잠금 요 부분이 십사 케이 골드로 제작이 되어 있어요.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착용을 해줬을 때 또 저의 생일이 십이월이다 보니까 또 터키석은 십이월의 탄생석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거는 정말 나를 위한 목걸이인가 하면서 <laughs> 데려온 목걸이고요. 겨울이 되면 무채색이나 또 좀 어두운 색의 옷을 많이 입게 되잖아요. 그럴 때 좀 밝은 색깔로 목걸이라도 딱 하나 포인트를 주면 상당히 탁 멋있는 그런 룩이 연출이 될 것 같아요. 금금! <laughs> 요 목걸이에다가 같이 해주면 좋을 만한 구성도 제가 한번 찾아왔어요. 요거는 진주 파이프 bracelet인데요. 요거는 언뜻언뜻 보면은 bangle 느낌이 나기도 하면서 또 굉장히 클래식한 진주가 이제 포인트가 되어 있으니까 진짜 요거는 개인 소장 가치가 있는 그런 팔찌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여기서 이제 조금 더 포인트를 주고 싶다 요런 느낌이 들 때는 아주 또 예쁜 요 팔찌를 데리고 왔습니다. 십사 케이 골드로 제작이 되었고, 어, 진주가 중간중간 포인트가 되어 있고 그 가운데 블루 컬러의 스톤이 딱 세팅이 되어 있어요.
짠! 요렇게 보시면은 지금 중간중간 블루스톤이 딱 포인트가 된 팔찌랑 파이프 팔찌랑 같이 너무 예쁘게 잘 어우러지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또 한번 조합을 해봤고, 지금 요렇게 해줬을 때 요런 목걸이랑 또 팔찌, 이런 팔찌 전체적으로 너무 잘 어우러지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제가 이번에 또 열심히 가을 겨울에 착용을 해줄 그 제품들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팔찌는 바로 요 담수 진주에다가 엘오브이 장식이 들어가 있는 팔찌예요. 요 팔찌는 자세히 보시면은 글자에도 이렇게 큐빅 세팅이 촘촘하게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쪽에도 다 반짝반짝거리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또 분위기 있는 느낌을 연출을 해줄 수가 있어가지고 이번 겨울에 뭐 다가오는 기념일이라든지 뭐 크리스마스라든지 이럴 때 선물하기에도 너무 더없이 좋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 팔찌도 십칠 센티미터로 제작이 되어 있고, 어, 십사 케이로 금 부분은 장식이 들어가 있어요. 짠! 요렇게 팔찌를 착용을 한번 해줬어요. 펜던트가 조금 더 추가가 되어 있다 보니까 반짝반짝거리는 느낌도 더 있고 조금 더 화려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확실히 드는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요 팔찌 같은 경우는, 음, 길이 조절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고리를 세 개를 넣어뒀어요. 그래서 조금 타이트하게 껴야겠다 하는 분들은 제일 안쪽에 걸어주시면 되고, 좀 널널하게 여유 있게 끼겠다 하는 분들은 제일 끝에 착용을 해주면 되도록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음, 저는 정말 정말 애정하는 요 진주 세트들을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요. 올리고 보니까 진짜 진주만 <laughs> 가득가득 올라간 영상인 것 같아요. 이번에 제가 진주에 꽂혀 있어가지고 진주 종합 세트 영상이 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하다못해 제가 손톱까지 <laughs> 이번에 흰색으로 아주 작정을 했네요. 어, 예, 의도치는 않았지만, 어, 이번 가을은 또 저와 함께 요 여러분들도 진주 주얼리로 또 따숩고 예쁜 한 계절을 같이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 관련해가지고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댓글로 편안하게 남겨주시고, 또 윤주얼은 제가 또 매의 눈으로 항상 지켜보면서 예쁘고 아주 실용적인 제품들 많이 select해서 올릴 테니까 관심 깊게 한번 지켜봐 주세요. 그럼 안녕!